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삼일입니다. 목요일 되고요. 예, 무신일입니다. 그죠? 아, 아주 옛날 같으면은 뭡니까? 이렇게 뭐 그죠? 어, 군인, 경찰 뭐 이렇게죠. 이런 어떤 그 뭡니까? 무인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 되죠. 요즘 같으면 예체능을 많이 하는 이런 분들이죠. 그죠? 그죠? 그다음 무역, 운수업 이렇게 하는 많은 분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입니다. 그죠? 오늘 또 멋진 하루들 되시고요. 어, 늘 말씀드리지만 하루 전 운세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구독자분들 하루 전 운세가 미리 보는 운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경청하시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해안의 이 햇빛은 참 이렇게 또 잘 떠오르고 있네요. 내일도 잘 떠오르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저기 요즘 전어가 많이 올라와서 저 낚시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오늘 쥐띠가 오늘 좋습니다. 그죠? 앞길이 열리는 운이고 이사, 매매, 수술 모든 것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건강도 좋아지고요. 용돈도 생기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자, 소띠도 오늘 좋습니다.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그죠? 특별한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 아무 탈이 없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범띠 오늘 저기 그죠? 어, 차박이나 해외여행 멀리 떠나는 운이 들어와 있네요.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토끼띠는 원진살이 들어오죠. 그죠? 원숭이 궁대도 빨고 토끼 눈도 빨갛대서 서로 꼴보기 싫어합니다. 그죠? 서로. 그래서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오늘 좀 입 조심하시고 나무 일에 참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괜히 그죠? 어, 참견했다 네가 뭔데 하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좋은 소리 해주고 그죠? 그래서 어, 자, 오늘은 내만 잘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기가 있겠죠. 자, 그죠? 용띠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 이사도 건강도 수술도 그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 되겠네요. 무난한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뱀띠도 오늘 수술 좋고 이사도 좋고 매매수가 있네요. 그래서 어, 논밭전지가 팔리는 운이고 안 팔리던 아파트가 팔리는 그런 운이가 되고 또 점포세도 나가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금전이 두둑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말띠도 무방한 하루가 되겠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도 오늘 좋습니다. 그죠? 문서운이 들어와서 그죠? 이사라든가 매매, 수술 뭐 이런 거 그죠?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양, 양이 왜 저래 건강할까요? 그 산비탈에서 잘 사는 것도 그죠? 그 발톱 두 개로 잘, 잘 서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산비탈에 그죠? 표범을 피해서 그것이 뭐 맨발로 늘 그 바위를 밟고 흙을 밟아서 어, 짐승들이 건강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맨발로 흙을 많이 밟으시면 특히 연세가 육십 넘은 분들은 머리 쪽에 건강을 막을 수가 있고 치매, 그죠? 중풍, 뇌출혈, 뇌졸중 이런 거를 많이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양처럼 이렇게 땅, 땅을 많이 밟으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가 원숭날을 맞으면 그죠, 주, 주변에 부탁, 회유, 권유가 들어옵니다. 절대 돈거래 하지 마시고요. 그죠? 새롭게 다가오는 사람은 그죠, 뭔가 꿍꿍이가 있습니다. 어, 좋은 거면 자기 혼자 하지 굳이 가, 뭐 가까이 와서 그죠, 자꾸 같이 뭐 하잘 일이, 일이 없죠. 그죠? 갑자기 친하려고 하는 사람은 항상 뭔가 좀 문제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사람이 너무, 너무 많이 만난다 해서 뭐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그죠? 적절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한두 명이면 충분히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닭띠도 오늘 그죠, 무난합니다. 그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일이라서 그죠, 매매수, 그죠, 그 이동수 뭐 여러 가지 어, 또 그 있습니다. 그죠? 건강도 좋아진 하루가 되고 금전이 들어오는 하루가 돼서 무난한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개띠도 오늘 좋네요. 그죠? 오늘 그죠? 저기 차박이나 여행이나 떠나는 운이고 뭐 수술 이런 거 그죠? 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예, 뭐 조금 이렇게 맨발 운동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거든요. 그래서 특히 연세 많으신 분들, 그죠? 개띠 분들 신경통이 많습니다. 팔다리 허리 아프고 그죠? 탈모 현상이 많고 안구 건조증, 뒷골 땡기고 허리 아프고 이런 그죠? 어, 특히 고관절 쪽에 이거 고관절 좀 치료가 잘 안 되거든요. 맨발을 걸으시면 예, 고관절이 많이 치유가 되리라 봅니다. 꼭 특히 발가락 무좀이나 비염, 그 축농증 이런 건 염증이죠. 염증은 어, 또 수술해도 잘 재발이 되는데 맨발로 많이 걸으시면 염증이 재발이 잘 되지를 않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개발에 땀나듯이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가 자, 그죠. 아, 그러나 아주 의리가 있는 분들이고 머리가 좋은 분들이라서 또 성공률도 상당히 많, 많은 그런 분들이 되겠죠. 예, 닭띠님들은 주로 그죠, 아주 뭐 머리가 총명하고 아주 기발하고 그렇죠. 원숭이들은 또 무난한 꿋꿋한 의리가 있고, 어, 양띠님들은 아주 그죠, 일순간에 실패도 있지만 일순간에 또 부자 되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말띠님들은 너무 잘난 사람이 예쁜 사람들이 많아서 유혹도 많이 들어온 것도 처음 그것도 뭐 천생에서 복을 많이 지어서 예쁘게 태어나고 잘나게 태어나는 거겠죠. 자, 그죠? 뱀띠님들은 그죠, 우수한 그죠, 돈벌이가 잘 됩니다. 그래서 구리 알처럼 돈이 잘 마르지가 않습니다. 그죠? 용띠님들은 인생의 기복은 많지만 그죠, 탁월한 어떤 비상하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그죠? 어, 토끼띠님들은 그죠, 실패도 많고 이, 저, 저 우한도 많고 사연도 많은 분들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다시 일어서리라 보고요. 범띠님들은 아주 그죠, 기백이 우수한 사람들이 그죠. 소띠님들은 뚜벅뚜벅 재산이 많이 불어서 결국은 부자가 되더라고요. 어, 쥐띠님도 그죠, 실패도 많지만 결국은 인생을 끝까지 가보면 마라톤 선수처럼 결국은 성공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 돼지띠들은 뭡니까? 이별도 많고 사연도 많습니다. 재혼도 많고요. 그렇지만은 예, 말년후는 돼지띠들이 그래도 상당히 좋은 그런 운세가 되더라고요. 오늘, 오늘 또 돼지띠들은 무난한 하루가 예상이 되고 저 태양처럼 번쩍 떠오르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또 멋진 그저 하루 되시고 복받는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멋진 목요일 되시고 늘 말씀드리지만 하루 전 운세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팔봉쌤입니다.